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또 물푸레 다육에 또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국민이 군생들이고요. 어, 쭉 준비를 이렇게 많이 해 놓으셨습니다. 어, 요즘에는요 좀 힘들어요. 그렇죠? 우리 저거, 어, 다육 사장님들 힘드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오늘 그러면 이제 이쁜 아이들 한번 소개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있어요. 어, 러블리 로즈는 꾸준히 또 다들 많이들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오늘도 러블리 로즈 오천 원에 세 포트씩 드립니다. 아주 짱짱하게 이쁘게 잘 키운 애입니다, 이거. 예. 저번 주에 뭐, 뭐, 어마하게 나갔대요, 이거. 그래요. 잘 보시고, 보세요, 한번. 아, 따글따글 뭐 이 도짜리들도 있고, 그래요. 요거는 뭐 어디 또, 요래, 어? 아가야도 달고, 음, 이쁜 짓 하고 있네요. 자, 오천 원에, 어, 요거 세 포트씩. 근데 좀 이것만 주문하지 말고 좀 국민 군생들 큰 것들도 좀 주문하시고 <laughs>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거 이제 보실게요. 여기 로슈라리아. 아, 정말 이거 이쁜 아이죠. 이거는 이제 월동 가능하고요. 노지 있는 분들 요거 딱 심어 가지고 이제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면은요, 이렇게 됩니다. 아, 요거 보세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번식도 잘 되고, 이런 거 이제 막 크게 대품 되지. 일 년만 키우면 막 어마하게 새끼 많이 까요. 어우, 정말 이쁜데 이거 너무 예뻐요. 이렇게 키워보세요, 여러분들. 아, 로슈라리아 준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있고, 또 양진철화가 있습니다. 양진철화 만원 하고요. 양진이 철화. 자, 또 파랑새. 예, 파랑새 오천 원 합니다. 오천 원 하는데 이거는 이제 사 도씩 얼굴 네 개짜리. 예, 보통 네 개씩은 되네요. 자, 이렇게 이쁜 파랑새는 막 핑크색으로 들면 엄청 이쁜 아이죠. 어, 트럼펫 핑키고요. 트럼펫 핑거라고 했네. 핑거다거나 핑키가 맞나? 핑거가 맞겠죠? 어, 이거 이제 너무 말라가 물 좀 줬나봐요. 예, 이렇게 만 육천 원 해요, 이거는. 어, 이거 수련입니다. 수련. 예, 수련이고요.
수련, 얘는 또 가격이 없어요. 예. 자, 있는 것부터 찍을게요. 아, 아프리카 라즈베리고요. 이만 원 하네요. 아이고, 이거 지금 사이즈 좀 재드리겠습니다. 어, 십칠 센티미터. 여기 십칠 내려가면 딱 십칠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다 이렇게 넘쳐나요. 어, 정말 이거 달달 달구면은 너무 이쁜 아이죠. 지금도 이뻐요. 이거 한 베리 정도는 다 이쁜 것 같아요. 이만 원입니다. 예, 이만 원 하고요. 이거는 마룬힐, 마룬힐. 아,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어, 눈 따글따글하게 키운 아이입니다. 너무 예뻐요. 마룬힐 만 원 하고요. 자, 초코리 근무지 만 이천 원. 초코리 근무지, 예, 근무지, 뭐, 금이 이제 지금 이거 있네요. 금이, 금이, 어, 만 이천 원. 아마 금은 이런 색으로 변해나 봐요. 자, 미니마입니다. 요거는 미니마, 어, 만 원 하고요. 이렇게 군생. 아, 따글따글하죠. 막, 이쁩니다. 자, 누다. 누다 칠천 원. 예, 요 자구들 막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칠천 원짜리 치고 참 좋죠. 조한 다니엘 만 원 하고요. 만 원짜리. 자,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이래 딱 영상에서 보면 십오 그죠? 근데 십팔 센티미터도 돼요. 이거 십칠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십칠 센티미터 조안 다니엘 만원 합니다. 요 마블금 이만 오천 원짜리 있고요. 이만 오천 원짜리, 음, 자, 십사 센티미터 이만 오천 원. 예. 이거 참 특이해요. 요거 입장이 오들오들오들하고 쪼글쪼글쪼글 하면서, 어, 특이합니다. 예. 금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마테우스 이만 원 하고요. 마테우스. 어, 색깔이 보세요. 요건 좀 잘 들은 애가 있어요. 예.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예. 이 도짜리 있고 삼 도짜리도 있고 그래요. 자, <clears throat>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이만 오천 원 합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 이만 오천 원. 목대 이렇게 있고요. 어, 자, 이거는 호비땅인 팔천 원짜리고요. 팔천 원짜리 호비땅인. 이거는 빨간 포트라도 그 포트보단 큰 사이즈입니다. 어, 십육 센티미터 가량 해요. 요거, 요거 위에 거 호비땅인이 화이트 스노우고요. 화이트 스노우 이만 원. 예, 목대 여기 있습니다. 자, 신데렐라 이만 원짜리고요. 신델, 신데렐라, 예. 어, 자, 이십 센티미터 가량 큽니다. 탑레드 염자 만원 하고요. 탑레드 염자, 어, 사이즈도 좋죠. 이만 원은. 예, 골드코인 염자입니다. 만원 합니다. 골드코인 염자 만원짜리. 어, 금색깔, 금색. 요거는 한 십육 센티미터 가량 되네요. 자, 자, 요거 흑장미 좀 소개해 드릴게요. 흑장미가 오늘 좋은 거 들어왔습니다. 이만 원 하고요. 어, 이렇게 이 도짜리도 있고, 어, 혹시 이거는 이제 분갈이 하실 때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 어, 조심하시면 뭐 안 떨어지시겠죠. 뭐. 이 흑장미가 요, 자, 금으로 변하는 것들도 있어요. 이거 금줄 아닌가? 예. 자, 이만 원짜리고요. 어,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이만 원 해요. 블루베리. 블루베리 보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자, 샴페인 이만 원짜리고요. 어, 색깔 좀 보세요. 어, 너무 색깔이 막 진짜 이렇게 물들었는데. 예. 자, 이 두, 이 두씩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얼굴이 세 개, 세 개입니다. 아무래도 얼굴 많으면 좀 적어요. 그 사이즈가 조금 빨리 크질 않지. 예, 그래도 군생이 좋으신 분은 삼 두짜리, 예, 삼 두짜리 있고요. 제시입니다. 이거. 제시. 참 이쁘죠? 제시라는 아이가 요거. 아, 통통하고요. 어, 하나 손상된 데가 없어요. 끝이 이쁩니다. 예. 이 아이는, 어, 사라보니 슈클 만원 해요. 사라보니 슈클 만원짜리. <laughs> 제가 이거 꽃들을 잡아 올렸어요. 밑에 안 들어 올리지 가지고. 자, 이런 아이들 있고, 요거는 카라보니.
요 카라보니 만원 합니다. 자, 카라보니 만원 하고요. 예, 블레디, 블레디 서울, 예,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 요런 모종포트 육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인데 이거 육 센티미터, 칠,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예, 칠 센티미터 되죠. 요 화분이 육 센티미터인가 봐요. 육 센티미터. 요거는 초코파이 육천 원 합니다. 초코파이 육천 원 하고요. 또 애플 로즈입니다. 육천 원 합니다. 다 저렴하게 내놨네, 이거. 예. 조금이들, 조금이들. 아이고, 설탕공주 만 이천 원. 아, 세상에 어떻게 귀여, 귀여워요, 이거. 설탕공주. 아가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얼굴이 여섯 개가 되고, 일곱 개도 안에 하나 더 나오고. 만 이천 원 합니다, 요거. <laughs> 귀엽지 않아요? 어? 너무 귀여워요. 화이트 자라고사 오천 원짜리 있고요. 요거는 다 조그만 화분에 들었어요. 크게 보이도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됩니다. 예, 카라보니 오천 원 하고요. 카라보니 오천 원짜리 있고, 어, 퓨, 어, 퓨어러브 오천 원 합니다. 이런 거 아이들. 퓨어러브 오천 원짜리. 요, 요 퓨베 센스 육천 원 하고요. 이거는 이제 꽃, 이렇게 이제 꽃 피려고. 자, 육천 원짜리. 요 올리비아 금입니다. 올리비아 금. 금이니까 색깔 보세요. 오묘하게 이쁘죠? 이렇게. 이거는 자구 잘 달아요. 자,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자, 로망입니다. 로망 오천 원 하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로망. 어, 로망입니다. 자, 루신다. 아, 루신다가 이제 창도 루신다가 있네. 삼천 원 하고요. 아, 이거는 색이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 루신다 금 아닌가? <laughs> 내 눈에 자꾸 금으로 보이지, 저는. 예, 꽃단지입니다. 꽃단지 팔천 원짜리고요. 자, 꽃단지. 예, 십, 어, 십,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되겠다. 예. 요 애플 딥스입니다. 애플 딥스 이만 원 하네요. 애플 딥스 이만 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아, 원종 엘리강스. 원종 엘리강스 삼천 원짜리고요. 어, 삼천 원 합니다. 어, 이쪽으로 보시면은 조안 다니엘 오천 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아, 세상에. 조안 다니엘이 진짜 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다 각이 졌어요. 저거 어, 입장에 이거 각이 다 있네. 이거는 특이하게 생겼어요. 조안 다니엘이 오천 원이고요. 벨기에 바위솔 이천 원짜리. 자, 요거 이천 원짜리 바위솔이고요. 아, 춥스. 요거 춥스 삼천 원 합니다. 예. 춥스 삼천 원. 여기는 메두샤 팔천 원이고요. 아, 색깔이 참 죽입니다. 이거, 이거. 이뻐요. 요, 자니. 자니 군생. 아이고. 예, 자니. 아, 이뻐요. 요거는 팔 센티미터에 들었어요. 팔 센티미터에. 자, 더스트로즈 오천 원 하고요. 아유, 물 떨어져야 된다. 안 떨어져. 오천 원짜리. 요거는 염자금. 염자금 삼천 원 하네요. 금 중에 제일 싼 게 염자금이네. 삼천 원. 예, 원정 복랑금도 싸고 <laughs> 오천 원. 지금 많이 싸졌어요. 여기가 오천 원짜리입니다. 원정 복랑금 오천 원. 여기 방울 복랑이 팔천 원 하고요. 따글따글한 거예요. 팔천 원. 아, 진짜 팔천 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아, 또 있을 건데 어디 찍을까? 아, 모니카 이만 원짜리고요. 모니카 아주 통통하고 잎장이 이런 아이 모니카입니다. 이만 원 하고요. 아, 특이해요. 자, 뭐야, 클라시코? 클라시코 만 육천 원? 클라시코 만 육천 원. 예, 얘는 특별히 물들었죠. 예, 꽃이, 꽃. 아, 엄청 많이 핀다. 예, 플로리디티 만 이천 원 하고요. 플로리디티 이렇게 군생으로 지금 이제 이건 물들으면 새빨갛고 막 이뻐요. 자, 만 이천 원 합니다. 예.
여기 그린보이입니다. 그린보이, 예, 그린보이 이만 원, 예, 이만 원이고요. 블루 오션, 블루 오션도 이만 원 안에 있네. 자, 이만 원 합니다. 예, 오늘 러블리로즈 어마하게 많아요. 마음껏 주문하십시오. 자, 아까 이거 가격이 이제 안 붙여져 가지고 제가 이제 사장님 이제 오셔가지고 제가 어, 여쭤봤는데요. 요거 이제 만 원씩 한대요. 맞아요? 만 원? <laughs> 만 원. 아주 좋죠. 아, 요런 거는 이제 싫으면은 가위질 해가 요거, 요거 싹, 어, 말려가지고 띄면은 이제 다 크기가 똑같을 것 같아요. 몇 개만 그러네. 아, 이쁜, 이뻐요. 자, 핑크루비 만 원 이렇게 하고요. 어, 사이즈도 커요. 어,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었습니다. 자, 오늘 국민이 군생들하고 창들 좀 보여드릴 거예요. 아, 저는 러블리 로즈가 좋지요, 오늘도. 자, 오늘 그러면요, 잠깐만 여기 안 가, 안 보여드린 거 또 하나 있네요. 홍포도 이만 육천 원 하네요. 홍포도. 자, 엄청 이뻐요, 홍포도. 예, 오늘 그러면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